아, 근데 3티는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요. 그때 마를렌 자꾸 저 죽일라 그래가지고. 와, 뭐하지? 아, 제노 까비. <laughs> 아, 이게. 아, 맞네. 아, <laughs> 원슈가 아니라 근슈였어. 와. 에이, 무슨. <laughs> 아이, 3티라뇨. 아니, 여기다 디티 꽂았는데. 앙. 아. <laughs> 아니, 왜 자꾸 제. <laughs> 아, 포탑 너무 아픈데? <laughs> 잠깐만. 너무 아파요. <laughs> 잘한 것 같은데, 이상하다.
내게 가치 있는 싸움을 하길 바래. 어둠이 드리운 저기
뭐지, 이거? <laughs> 더블 킬 했어요. 나이도. 트리플 킬 했어요. <laughs>
움직이는 너 갈라버려.
<laughs> 아, <laughs> 아니, 왜 자꾸 삼진을 해요? 아직 다 안 탔어요. 한장, 한장. 아, 아니. <laughs> 아, 그거를.
재미가 없지.
너무 약하다고요? <laughs> 어라? 그럴 리가. <laughs>